첫 번째, 대칭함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자, 대칭과 이 만약에 이제 이 마이너스 x가 있고 f에 사 플러스 x가 있다. 이렇게 같다라고 돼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둘이 더해. 그럼 얼마야? 육. 이로 나눠 얼마? 삼. x는 삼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데 좀 주의해야 된다는 게 있어요. f에 만약에 이 마이너스 x, 아, 이 플러스 x가 있는데 f에 x와 같대요. 그러면 이거 애들이 잘못해가지고 x는 일에 대하여 대칭인가요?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이거는 주기가 얼마다? 주기 이인 함수다. 그러니까 뭐냐면 대칭이 되려면 대칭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합이 상수가 돼야 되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차이가 상수가 돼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합이 상수가 되면 무슨 함수? 대칭함수. 합이, 아, 차이가 상수가 되면 주기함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기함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알아두시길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좀 필기하시니까 제가 하나 더 적어드릴게요. f에 만약에 이 플러스 x 플러스 f에 만약 이 마이너스 x가 있는데 사다 이런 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얘는 이제 x까지 더해. 더했어. 이로 나눠. 그럼 얼마가 돼? x는 이가 되지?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이게 그거 봐봐. 더했는데 이로 나누는 게 뭐야? 중점이 상수다 이런 거예요. 이런 게 대칭함수입니다. 그런데 이게 y값이잖아요. 여러분들 f값이. 이 y값을 더했는데 항상 얼마? 이다 이렇게 되죠. 이게 뭐야? 바로 y의 평균이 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이 점대칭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는 어떤 함수냐면 이 함수는 에프엑스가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이, 이에 대해서 대칭인 이렇게 돼요. 근데 얘는 위에는 어떻게 돼? x는 얼마? 삼에 대해서 대칭인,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인 축대칭이 돼요. 이렇게. 축대칭이 되고 얘는 뭐가 된다? 얘는 점대칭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아? 자, 볼게. 얘들아, 만약에 에프엑스가 있어. 야, 유림, 너가 마음에 드는 함수 하나만 말해봐.
함수요?
어.
X 플러스.
아, 그냥 x 제곱할게요. 자, 지엑스. 이번엔 마이너스 x의 제곱을 할게. 그리고 어떻게 하냐? 얘가 플러스 사엑스라고 해봐. 그렇지? 근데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에프엑스 gx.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x의 제곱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가 이게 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게 부등식입니다. 알겠죠? 넘겨주고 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엑스로 묶으니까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서 영과 x가 이 사이다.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건 뭐예요? 이 부등식 푼 겁니다. 부등식 해를 구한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임의의 임의의 엑스 원, 엑스 투가 있는데 에프엑스 원 작거나 같다 지엑스 원 이렇게 엑스 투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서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 있대? x의 제곱이 돼 있고 이 지엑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인데 여기 만약에 플러스 k가 여기 있다고 이렇게 할게. 이러면 문제가 완전 달라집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잘 봐봐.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위에 거는 x의 제곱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렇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려볼게. 그래프를 축축축축 축 축. 음, 펜을 사니까 아주 좋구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음, 음, 음. 기다려봐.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만나는 데가 어디야, 얘들아? 영과 이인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파란색이 지엑스잖아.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뭐야? 아래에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이 뜻이 뭐야? 내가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위에 있는 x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렸는데 만나는 점이 어떻게 된 거야? 공교롭게도 영과 이였던 거고 지엑스가 위에 있는 게 그 범위가 영과 이인 거잖아. 그 나머지 범위는 뭐야? 에프엑스가 위에 있으니까 범, 이제 저 부등식에 만족하지 못하는 거지. 그런데 이거는 봐봐. x값이 똑같아 안 똑같아? 동일한 x값. 그러니까 어떤 동일한 x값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 x가 있으면 g가 큰 범위를 구하라 이거야. 동일한 x에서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임의의 엑스 원, 엑스 투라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뜻이 뭐냐면 엑스 원, 엑스 투가 전혀 다른 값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x 이게 x의 제곱 플러스 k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해봐. 뭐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봐. x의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얘가 에프엑스지. 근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 영과 사를 지나는 뭐 요런 그래프라고 해봐. 해주고 이렇게 있다고 해봐.
그럼 얘 최대값이 얼마가 되겠어? 이일 때 얼마가 돼? y는 사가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그런데 여기는 엑스 원, 엑스 투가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 얘 좀 아래로 내려볼게. 이게 내려갔는데 공교롭게도 엑스 원이 여기였던 거야. 엑스 원이 이렇게 됐던 거야. 근데 엑스 투가 여기면은 이거 만족해 만족해? 뭐 만족해 못 만족해? 만족 못한단 말이야. 그렇지. 이 엑스 원은 독립적인 거야. 임의에는 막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이 아래에 있는 거야 최대값이 이 녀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최소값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만 성립을 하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위아래 차이를 알겠어? 위에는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동일한 x에 대해서 비교를 하라 이런 거고, 이거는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개라도 움직이면서 한 개라도 반대되는 사례가 있으면 되는데, 반대되는 사례가 있으면 되는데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얘 최소값이 얼마가 돼? 얘 최대, 얘 어, 문제가 바뀌었다. 어 뭐야? 야, 이거 바꿔야지. 누가 이렇게 써? 이걸? 어, 나 어이가 없네. 자, 어떻게 써야 돼? 지엑스가 지엑스 원이 에프엑스 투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얘 최소값 얼마가 되는 거야? K가 되는 거지? 얘 최대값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가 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K가 어떻게 되는 거야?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둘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완벽히 다른 문제입니다. 알겠죠? 네. 자, 이차 계수가 K인 이차 함수가 있고요. 자, 왼쪽 보시면 x는 일에 대해 대칭이고 아래에 있는 건 에프이가 아니죠. 에프이가 아니죠. 에프이죠. 에프일이 얼마다? 이분의 일인 걸 얘기해 줍니다. 결론적으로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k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어, 지엑스도 보시면 아래에 자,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게 좀 눈에 보이네요. x 플러스 이분의 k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k다 라고 될 거고요. 아래에 있는 이 내용은 뭐다? 바로 에프엑스의 최소값, 즉 이분의 일이 된다. 이분의 일보다 지엑스의 최대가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려면 당연히 에프엑스는 아래로 볼록이어야 될 거고 k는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 지엑스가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고 대칭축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k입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k예요. 그렇죠? 자, 근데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이잖아요. 자, k는 양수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음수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과 일이 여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값이 얼마가 된다? 최대값이 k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k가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k는 영보다 크죠. 정답은 이제 삼이 될 텐데 오른쪽 게 왜 안 되는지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 있고 일이 있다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서 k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통범위를 구하는데 어떤 게 있고 k가 영보다 크다는 공통범위에서 이미 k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했어. 그럼 다른 공통범위가 생길 거 아니야? 그렇게 해도 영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런 범위가 될 수 있나요? 절대 없죠. 그래서 어차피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우리는 일 번이다 라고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